안녕하세요, 비트입니다. 알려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월요일부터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이번 주에 두 차례나 라이브를 진행합니다. 수요일 저녁 7시에 한 번, 금요일 저녁 7시에 한 번 진행할 예정인데요. 먼저 수요일에는 출국 전에 여러분과 소소하게 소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웬 출국이냐고요? 여러분, 저 휴가 가요. 개뿔. 휴가가 뭐죠? 휴가 대신 출장 갑니다. 또다시 미국에 출장을 가게 됐는데요. 어떤 걸 하게 될지는 곧 알게 되실 것 같고요. LIVE 때는 저희 같은 사람들은 출장 갈 때 뭘 챙겨가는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의외로 재밌는 장비들이 많으니까 직접 라이브에서 확인해주세요. 아니, 그럼 이번 주에는 정규 콘텐츠가 안 나가냐? 아니죠. 나갑니다. 단 일정이 바뀌어서 목요일에 나갈 예정이에요. 엄청 거대한 무언가를 대단히 독특하게 리뷰할 예정이니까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금요일에는 AI 버튜버 큐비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좀 가지고자 합니다. 사실 저희가 이 프로젝트에 좀 고민이 생겼거든요. 이게 큐비트를 라이브로 틀어두면은 평소에 이런 이슈에 관심 없던 구독자분들께서 구독을 취소하시는 일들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채팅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대화를 좀 진행해보고자 합니다. 그러니까 큐비트 이거 좋아, 혹은 야 이거 진짜 별로다 싶으신 분들은 모두 일단은 채팅에 참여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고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결론이 뭐다? 이번 주는 라이브로 여러분과 두 번 만난다. 정규 콘텐츠도 목요일에 나간다. 수요일 저녁 7시, 금요일 저녁 7시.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. 24일, 26일 저녁 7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더 괜찮은 LIVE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, 곧 만나요. 끝! 네, 생각해보니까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 모두 여러분들과 뵙게 됐네요. 반갑습니다.
한 번 더 안 해도 돼요?